자, 8번 들어가겠습니다. 2015년 4월 시행 A형 27번 문제입니다. 자연수 n에 대하여 그림과 같이 y는 로그 2x 플러스 1, 로그 2x, 로그 2의 x 마이너스 4n 그럼 로그 2x를 적절하게 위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하는 그런 평행이동 개념이겠죠. 그랬을 때 y는 n과 만나는 세 점, n과 만나는 세 점을 각각 an, bn, cn이랍니다. 얘들아, 만난 점이 나왔어. 그렇지, 좌표 되겠죠. 그러면 an이라는 점의 좌표는, y좌표 n이야. 그럼 는 n이라 둘까요? 그렇지. 는 n이라 두면은 넘어갔다 마이너스 1. 그러면 n 마이너스 1제곱 이렇게 되겠지. 다음 bn 좌표 가겠습니다. bn 좌표도 마찬가지 는 n 가겠습니다. 아, 이건 너무 쉽다. 2의 n제곱 콤마 n 이렇게 되겠지. 마지막으로 cn 좌표 갑시다. 자, 는 n 잡을게요. 그럼 2의 n제곱 되면서 4n제곱 넘어간다. 그자? 그럼 뭐가 되겠어? 시작. 4의 n제곱 플러스 2의 n제곱 콤마 n 이렇게 좌표 다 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출제자분이 뭐라고 했냐면은 삼각형 넓이 AN, O, BN을 넓이를 SN이라고 나타냈고요. 다음엔 BN, O, CN 넓이를 TN이라고 나타냈어요. 그랬을 때 출제자분께서 뭐라고 했었냐면은 SN분의, 이거 좀 잠시만 지울게. SN분의 TN의 넓이가 이거 넓이 비율이 64라고 돼 있어. 제자 분수식이란 것은 다른 말로 비례식이랑 똑같은 거거든요. 그럼 64라는 이야기는 결국에는 1분의 64라는 이야기야. 다시 말하면 넓이 비가 1대 64라는 거지. 근데 이건 재밌는 것입니다. 보시면 자, 그래서 YN에다 수선의 발 내리면은 결국에 높이는 같은 상황이거든. 자, 따라서 SN분의 TN은요, 밑변의 길이 된다는 것이겠죠. 그럼 이게 길이비가 몇 대 몇이 된다? 그렇지. 1대 64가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들은 이렇게 이제 해서 마무리할까? 아, 1대 64를 어떻게 이용한다? AN, BN 선분의 비율 대, 그지? 다음은 BN, CN의 선분의 비율이 1대 64더라 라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n의 값이니까, 그지? 자, 가볼게요. AN, BN, BN의 x좌표에서 AN x좌표 빼면 되겠죠. 시작! 2의 n제곱 마이너스 2의 n-1제곱 네. 다음 여기서 이거 빼는 거다. 그죠? 그래서 4의 n제곱 바로 되겠고 1대 64입니다. 다 2의 거듭제곱으로 바꾸면 좀 더 쉬울 것 같아. 자, 여기 센스 발휘하자. 여기 n-1제곱이니까 요거는 2분의 1 떨어지겠다. 그지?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2의 n제곱 대 2의 2n제곱은 1대 64. 64는 2의 몇 제곱? 64제곱. 아, 자, <laughs> 2의 64제곱이래. 2의 6제곱. 자, 내항의 곱. 2의 2n제곱.
맞나요? 다 요 2분의 1은 이렇게 바꿀 수 있을 것이고 띵띵 곱해요. 그럼 2에 n-1 더하기 6 하면은 n 플러스 5 이렇게 정리되겠죠. 따라서 밑이 같은 상황이니까 그렇지, 지수끼리 같아야 돼요. 2n은 n 플러스 5 다 같이 n 얼마가 답이다? 5가 정답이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풀었습니다. 다시 한 번만 더 정리할게. 넓이 비율이 1대 64잖아 얘들아. 그런데 높이가 같은 상황이야. 잠시 여기다 한번 짧게 여기 되죠? 여기다가 한번 잠시 그림은 그리고 할까? A, B, C 이렇게 삼각형이 있고요. 적절하게 B, C 위에 D가 있어 얘들아. 그럼 요 넓이를 S, 요 넓이를 T라고 할 때 S 대 T는 뭐라고 할 수 있다? B, D 대 DC라고 할 수 있겠지. 요거를 이 문제에서 알고 있는지 한 번 더 물어본 거죠. 맞지? 자, 정리 잘 해둡니다. 자, 정리할게.